여러분, 대한민국 반도체 투자 아직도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보고 계신가요? 물론 대한민국을 먹여 살리는 엄청난 기술 맞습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죠. 하지만 거대한 항공모함이 방향을 틀 때 그 아래에서는 훨씬 더 빠르고 민첩한 구축함이 먼저 기회를 포착합니다. 진짜 큰 돈의 흐름은 언제나 시장에 관심이 닿지 않는 곳, 그 사각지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바로 그곳에 숨겨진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합니다. 지난 이 년간 에이아이 혁명은 엔비디아와 데이터 센터가 이끌었습니다. 거대한 서버에서 데이터를 처리하는 클라우드 에이아이의 시대였죠. 하지만 이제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손안의 스마트폰, 자동차, 스마트워치가 스스로 생각하고 배우는 시대, on-device 에이아이의 혁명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문제가 생깁니다. 이 모든 기기는 배터리로 움직인다는 사실이죠. 에이아이를 돌리느라 스마트폰이 반나절도 못 버티고 자동차 배터리가 방전된다면 그건 혁명이 아니라 재앙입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에이아이 시대에 보이지 않는 챔피언이 등장합니다. 에이아이 연산은 강력하게 지원하면서도 전력 소모는 극한으로 줄여주는 저전력 반도체 엘피디디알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그리고 이 on-device 에이아이의 심장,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설계에 대한민국의 가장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진 기업, 오늘은 이 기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제주 반도체입니다. 이 제주 반도체는 모바일 디램과 이 낸드 플래시 반도체를 어 이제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이 규모는 대기업에 비해서는 작지만 이미 공급망 안에 들어와 있다는 점이 중요한데요. 뭐 삼성전자, 글로벌 스마트폰 업체, 자동차 전장 업체까지 이미 많은 거래망을 확보했습니다. 어, 이건 단순한 중소 반도, 반도체 회사가 아니라 어, 국제 공급망 속에서 존재감을 키우는 숨은 강자라는 겁니다. 근데 반도체 산업을 이해할 때 이 메모리 반도체는 인간의 두뇌와 같습니다. 이 디램은 순간적으로 생각하고 계산하는 작업이고 이 낸드는 오래 보관하는 장기 기억에 해당하죠. 이 사람이 두뇌 없이는 살 수 없듯이 이 에이아이 서버, 스마트폰, 자율주행차, 그 어떤 기기라도 이 디램과 낸드 플래시가 없으면 절대 작동할 수 없습니다. 결국 제주 반도체가 만드는 제품은 이 전자기기의 두뇌와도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어, 지난 몇 년간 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은 어, 이 엔비디아와 에이치비엠이 이제 주도한 클라우드 에이아이의 시대였습니다. 거대한 데이터 센터가 이제 세상을 바꿨죠.
하지만 이제 두 번째 물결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on-device 에이아이. 이 스마트폰, 자동차, 뭐 웨어러블 같은 개인 기기 안에서 어, 에이아이가 직접 구동되는 시대가 오는 겁니다. 이때 필요한 건 대형 지피유가 아니라 이 모바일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인데요. 이 제주반도체는 이미 모바일 디램, 이 낸드 분야에서 기술력을 확보한 기업이기 때문에 이 흐름에서 가장 직접적인 수혜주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이 on, on-device 에이아이 시대를 열 또 다른 키워드는 이 자율주행과 아이오티입니다. 이 자율주행차 한 대에는 이 스마트폰 수천 대의 분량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반도체가 들어갑니다. 이 차량용 디램, 고성능 낸드가 필수죠. 네, 그리고 아이오티. 이 냉장고, 세탁기, 뭐 스마트워치, 뭐 심지어 전구까지 연결되는 세상이죠. 여기서는 저전력 소형 메모리 반도체가 이 핵심 역할을 합니다. 이 제주 반도체는 바로 이런 시장에서 포지션을 키우고 있다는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제주 반도체는 이 삼성전자에는 가려져 있지만 이 글로벌 공급망 안에 이미 들어온 숨겨진 강자며 이 on-device 에이아이 시대의 직접적인 수혜주입니다. 그리고 대기업이 아닌 이 이, 삼선 반도체 기업에서 오히려 더 큰 기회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제주 반도체가 중요한 종목인 겁니다. 어, 근데 이런 기업을 외국인과 기관들이 그냥 놔둘까요? 어, 실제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가 확보한 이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초부터 외국계 투자회사들이 어, 집중적으로 제주반도체를 매집하고 있었습니다. 이 단순히 사모은다 수준이 아니고요. 이 철저하게 계획표를 세우고 이 정해진 날짜와 목표가에 맞춰서 이 매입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어, 이제 그 비밀스러운 보고서를 공개하겠습니다. 네, 일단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제주반도체 차트인데 보시면은 지금 뭐 오월부터 유월 뭐 이때까지는 뭐 별다른 뭐 특이사항이 없죠. 그냥 주가가 뚜렷한 방향성 없이 그냥 옆으로만 기고 있었습니다. 뭐 거래량도 거의 없고 뭐 이평선도 한자리에 모여 있죠. 이때는 이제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루하고 답답했을 구간입니다. 근데 뭐예요? 그 세력 입장에서는 조용히 물량을 모으는 매집 구간이었을 수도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언제예요? 유월 이십사일. 이때 이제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어, 급상승을 했죠. 한번 급상승을 한 다음에 바로 조정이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박스권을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서 두 번, 두 번 정도 올랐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윗꼬리가 달린 거는 이 단타 세력들과 이제 겹쳤다고 보시면 돼요. 차익 실현 물량이 섞여 있기 때문이고, 어, 이제 중요한 건 이날부터 제주반도체 차트가 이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급등 이후에 주가 한번 눌리고 이제 박스권을 유지하다가 지금 쭉 가다가 언제예요? 이제 팔월 말에 다시 지금 급등이 되죠. 이날이 팔월 이십구일부터 크게 한번 오르더니 어, 조정 한번 맞지 않고 지금 든든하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번의 급등이 있었던 차트인데 어, 이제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지금 보여드릴 자료는 어, 제가 어렵게 구한 보고서인데 아마 어디서도 본 적이 없으실 겁니다. 제가 직접 입수한 이 외국계 투자회사의 이 매입 일정 보고서입니다. 저도 이 문건을 처음 봤을 때 믿기지 않았습니다. 설마 이렇게까지 치밀하게 진짜 진행을 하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 뭐 문건을 보시면 이 날짜, 이 날짜와 이 목표가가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이게 단순한 매수가 아니고 이 치밀하게 계획된 매집이라는 결정적 증거고요. 제가 자료 이제 보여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 지금 뭐 영어로 돼 있고 여기 한글로 번역을 하고 있는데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지금 작성일 언제예요? 유월 십일일. 그리고 종목명 제주반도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쭉 내려서 저희가 봐야 될 거 여기 사 번 보이십니까? 사 번 여기 Purpose, Purchase, Timeline and Allocation 이라고 나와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 예, 한글로 해석하면 이 매입 일정 및 자금 배분 계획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 매입 일정, 일정이면 언제, 그리고 자금 배분 계획, 이거는 얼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언제 얼마를 살지 이 보고서에 다 이미 계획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계획표에 다 적혀 있고요. 여기 아래 보시면 네, 여기 있네요. 여기 첫 번째 First Plan Trade Date라고 보이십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첫 번째 매집일이라는 소리입니다. 날짜가 유월 십칠일부터 이십삼일로 나와 있고요. 바로 아래 Initial Investment Amount, 이게 얼마입니까? 천이백만 달러. 달러로 천이백만 달러면 여기 한화로 하면 백육십구억 원입니다. 여러분, 백육십구억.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 첫 번째 매집일 날만 해서 이 외국계 투자회사에서만 이 백육십구억 원이 매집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아래 보이십니까? 두 번째 Second Plan Trade Date라고 나와 있고 날짜가 언제예요? 팔월 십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십구일에서 이십오일로 나와 있고 여기 두 번째 이제 매집 금액 나와 있고요. 두 번째 매집 금액이 칠백만 달러. 이 칠백만 달러면 하나로 백이억 원입니다, 여러분. 백이억. 이 두 개 합치면은 거의 삼백억 원이죠. 삼백억 원. 두 번에 거친 매집일에서만 이 외국계 투자회사가 삼백억 가까이 매집을 했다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날짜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유월 십칠일, 팔월 십구일, 유월 십칠일, 팔월 십구일입니다. 여기 보시면 유월 십칠일, 뭐 이때쯤이겠죠? 네, 이때네요. 이때 유월 십칠일, 이때가 일 차 매집일입니다, 여러분. 일 차 매집일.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바로 급상승을 했죠. 조정이 바로 있었지만 급격하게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매집일이 팔월 십구일 이때죠. 이때가 이 차 매집일입니다. 이 차. 이 차 매집되고 어떻게 됐습니까? 어, 한번 크게, 어, 올라간 다음에 지금 점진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에 있는 날짜, 매입 일정 모두 다 일치를 합니다, 여러분. 이게 아직도 우연으로 보이십니까? 절대 우연이 아니고요. 이 세력들은 절대 그냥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계획표를 가지고 이런 계획대로만 움직인단 말입니다. 여러분은 뭐예요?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어? 여러분이 무서워서 이제 던지면은 세력은 다 받아서 이제 매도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중요한 정보, 지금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 일 차, 이 차가 끝났습니다. 그럼 뭐가 있겠어요? 삼 차 매집일이 있겠죠. 여기 아래 보시면은, 예, 보이십니까? Third Plan Trade Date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삼 차 매입 일정이 이 보고서에 바로 적혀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심지어 이 아래 내려보면 매도일까지 구체적으로 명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일 차, 이 차가 끝났으면 지금 삼 차 매집일이 이 문건에 따르면 코앞으로 다가왔어요. 앞서 보여드린 뭐 일 차, 이 차 움직임은 예열에 불과했고요. 이제 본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근데 뭐예요? 여러분이 이번에도 이 타이밍을 잡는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도 이 세력 등 뒤에 서서 이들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뭐 이번에도 이 타이밍을 놓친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뭐 제주반도체가 올라가는 걸 멀리서 지켜보면서 뭐 그때 왜 안 들어갔을까라고 후회를 하고 계시겠죠. 이건 뭐 뻔한 스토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정보는 뭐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저도 이 문건의 모든 내용을 공개할 수는 없고요. 하지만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중에 어 제가 선착순으로, 어 선착순으로 딱 백 명, 백 명에 한해서만 이 자료를 공유하겠습니다. 딱 백 명에게만 이 삼 차 매입일과 목표 구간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이건 그냥 단순하게 단순한 주식 추천이 아닙니다. 뭐예요? 여러분이 정보의 힘을 경험하는 순간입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고요. 방법은 간단해요. 여기 아래 보이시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번으로 이 호재남이나 숫자 삼 번, 호재남이나 삼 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영상 하단 보시면은 제가 댓글에 링크 하나 걸어둔 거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뭐 입력창 하나 나오는데 방금 말씀드린 보고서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료, 어, 그리고 지금 이제 문자, 어, 문자로 제가 종목 보내드리고 텔레그램으로, 어, 종목 보내드립니다. 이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종목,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목이 지금 묶여 있어서 뭐 물려 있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은 대응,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한 다음에 하나하나 다 대응을 도와드릴 겁니다. 이 호재남이가 도움을 드릴 거고요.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어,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선착순으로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딱 백 명, 백 명에 한해서만 진행을 할게요. 어, 자료 같은 경우는 백 분이 넘어가시면 제가 일일이 대응해드리기도 어려울 뿐더러 뭐 만에 하나 혹시 모를 변수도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요렇게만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그냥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뭐예요? 여러분이 그 설계도, 설계도를 미리 가지고 가시는 힘입니다, 여러분. 시장의 설계도를 가져가시는 거고요. 여러분, 지금처럼 평생 감으로만 투자하실 겁니까? 뉴스만 보고 투자하실 거예요? 아니면 지인들 추천으로 들어가십니까? 이렇게 주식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뭐 결과는 여러분이 더 잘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식은 수익, 돈을 벌려고 하는 거고요. 이렇게 평생 감으로만 투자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계획과 정보로 움직이는 세력의 방식으로 가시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기회일 거고요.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미 모든 것은 준비가 됐고요. 이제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그 매일 장 마감 전에, 전날 마감 전에 이렇게 오를 종목들 확인해서 두세 종목씩 텔레그램 공유방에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제죠. 구월 십일일 날 지금 보냈던 내용이고, 여기 확인하시면 지금 세 종목 발송해 드렸죠. 세 종목 보내드렸고, 실제 텔레그램입니다. 이렇게 뭐 좋아요랑 이렇게 다, 어, 다 눌러지고요. 네, 다 되는, 어, 실제 텔레그램입니다. 그래서 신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꼭 신청해 주셔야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고, 뭐 당연한 얘기지만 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뭐 절대 뭐 돈 내세요, 유료방 가입하세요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어, 유료방 아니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신청해서 이렇게 꼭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차트에서 검색식 요거 확인해서 제가 선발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얼마나 올랐는지 이렇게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면, 네, 첫 번째 종목이 로보로보, 로보로보였죠. 로보로보가 네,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어, 여기 오늘, 오늘 고점 기준으로 이십삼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주면서 그래서 충분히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은 볼 수 있었던 종목인데요. 어, 제가 로보로보 같은 경우에는 노란봉투법 관련해서 말씀 몇 번 드렸었습니다. 네, 오늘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종목이 네, 범한퓨얼셀이었죠. 범한퓨얼셀이 네, 범한퓨얼셀이 오늘 고점, 고점 기준으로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라주면서 우리 시청자분들 오늘 이 종목도 이십일 퍼센트니까 십오 퍼센트 넘는 수익 충분히 가능하셨을 겁니다. 네, 수익 보신 분들, 들어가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 종목, 마지막 종목이 제닉스 로보틱스였죠. 네, 제닉스 로보틱스도 오늘 고점 기준으로 이십칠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주면서 요것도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다들 이십, 이십 퍼센트씩은 수익 보셨을 텐데, 어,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나가신 종목들 지금 확인 한번 해보시면 일단 첫 번째가 로보로보, 어, 로보로보가 최소 이십 퍼센트, 그리고 범한퓨얼셀 요게 십오 퍼센트, 그리고 제닉스 로보틱스가 이십 퍼센트 이상. 그러면 얼마예요? 오늘만 해도 총 오십오 퍼센트 수익입니다, 여러분. 오십, 하루 만에 오십오 퍼센트인 거고요. 뭐 제가 맨날 말씀드리죠. 이거 뭐 백만 원씩만 들어가셨어도 오늘 수익이 얼마예요? 오십오만 원입니다. 오십오만 원. 그리고 말씀드려요. 이거 기준이 백만 원 기준이라서 그렇지 이게 천만 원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천만 원만 들어가셨어도 무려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오백오십만 원. 하루에 오백오십만 원 수익인 거고요. 그러니까 하루에 어, 이 정도 버는 거 쉽지 않습니다. 절대 작은 금액 아닙니다, 여러분. 네, 이 종목, 어, 미리 진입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거 꼭 신청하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어, 방법은 아까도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어, 간단합니다. 여기 아래 보이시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번으로 이 호재남이나 숫자 삼 번, 호재남이나 삼 번 문자 하나만 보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 영상 하단에 제가 댓글창에 링크 하나 달아놨습니다. 이거 선택하시면 이제 입력창 하나 나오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보고서, 보고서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료, 그리고 이, 어, 미리, 미리 진입하는 이 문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그리고 종목이 많이 지금, 어, 묶여 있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너무 많이 물려있다 이러신 분들은 대응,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기만 하면 제가 하나하나 다 대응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특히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요거 제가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딱 선착순으로 미리 신청해 주신 분들한테 하는 게 어, 맞는 도리일 것 같고, 딱 백 명, 백 명에 한해서만 지급을 진짜 실제로 할 겁니다. 이거 넘어가면 아까 뭐랬어요? 마감 바로 처리할 거고요. 마감 되면 이 댓글 링크도 바로 삭제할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도 못 받아 가시니까 이 셋 중에 하나라도 필요하신 분들은 꼭 신청하시고요. 자, 이제 고민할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번으로 문자 한 통만 보내세요. 여러분, 망설임이 길어질수록 여러분의 성공의 기회는 멀어집니다. 이미 그건 경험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 용기, 용기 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이 문자 보내는 게 무슨 용기입니까? 이거 링크 신청하는 게 무슨 용기예요? 근데 이 용기 있는 한 걸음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꾸는 첫 시작이랑 첫 걸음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수익은 어, 이 호재남, 이 호재남이가 책임지고 책임지고 찾아드릴 테니까요. 어, 저 믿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저는 여러분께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습니다. 다만 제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어, 영상 구독과 좋아요로 꼭 좀, 꼭 좀 응원해 주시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네, 꼭 부탁드리고요. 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마지막 기회일 거고요. 여기 문자, 문자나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호재만을 전달드리는 호재남이었고요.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호재남이었습니다.